인격동 속도 증가.
뚜뚜님. 뭐 여기 아니야 나?
화력을 집중하세요.
맞아요.
아니 뚜뚜 왜 겐지 안 해?
에?
겐지 안 해요?
네.
왜 안 해요?
에?
겐지 뺏는 거 아니에요?
왜 안 해요?
아니, 어차피 겐지 저기 나올 거라서.
아 그래 그건 맞지.
아, 그런 기특한 뜻이 있었구나. <laughs>
그런 깊은 뜻이. 그러면
갑니다. 공버프 주세요. 네.
제 것까지 한 3인분 주세요.
갑니다. 바로
감사합니다.
미니 펄스 폭탄 갑니다.
오케이!
3, 2, 1, Let's go!
Let's go!
Nice! 한 대 맞았다. 한 대 맞았다.
네.
어, 뭐야?
아이고.
아이고. 오, 아파.
총알, 총알.
난 딴 거 하면 안 되겠다.
아, 그 너무 많은데. 저기 올라가면 아직 멀었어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힐 밴 빠짐. 오른쪽에 오른쪽 방 안에.
총알.
어우, 아파.
뽕 있어요?
확인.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줄래요, 뽕? 아니다. 나이스!
나이스.
참교육 나이스.
어우, 아파.
어, 좋아.
우리 메르시 없어요?
다시 주방.
어, 좋아. 우리
주방 있어? 나이스, 좋아.
저걸로 막으면 되겠다.
치킨에 미안합니다.
아우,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더 잔인하게 해야 돼.
루시오 루시오.
아, 잠깐만.
왼쪽에 겐지.
어우, 맨.
오케이. 맥크리 계속 오른쪽 돌아요.
방 안에 맥크리.
확인.
왼쪽에 겐지 오른쪽에 맥크리.
맥크리 석양 쓸 거예요.
다시, 다시, 다시 주방, 다시 주방. 나이스.
네님 돼요?
네. 맥크리 자는데?
살았네.
비트 빼고.
라인 1벤이에요.
아우, 안 되겠다.
있나 보다.
아우, 뭐, 안 돼, 이건 막을 수가 없어.
화려워.
짜리야, 짜리야, 개피.
야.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아우.
오케이, 나이스. 괜찮아.
우리 메르시 없어요?
아나 물고.
자리야.
자리야가 접어요. 화면이 나가졌어요.
어,
오케이, 다시 들어올 수 있죠, 바로?
네.
오케이. 나이스. 뭐야, 이거 우리 거구나.
오, 나이스, 나이스. 호응 가능.
아나 이제 시작은 씁니다.
쟤 뽕검 썼나?
아니요, 안 썼어요.
안 썼어.
아,
있을 것 같아, 아마. 있을 것 같아.
맥크리 석양은 빠졌어요.
들어온다. 나이스.
나 바로 죽었네.
아나 힐 돼요?
주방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냠냠 누나, 나한테 붙어줄래, 이거. 용검 쓸 때? 할 준비 갑니다.
자리야 개피.
저기 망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줘버려!
나이스.
나이스!
깨알꼼.
점수 0대 0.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에코 한 번만 해보고 싶다.
아니면 그냥 하고 싶으면 계속 하면 되지 뭐.
오케이.
아, 인격 동기화 100%. 돌아오니 좋군요.
좀 이따 정크 나올 것 같은데.
확실하게 처리하는 공격 시작까지 30초.
스프레이 나보다 높게 찍을 수 있어?
어디요?
여기요.
올라갈 수 있나, 이게?
아.
계획을 따르되 필요하다면
여기, 이게 최대 높이다.
자, 찍었다.
나.
4, 3, 2, 궁극기
아이.
정크랫.
아, 역시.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정크 겐지?
비행 루틴 활성.
주방, 주방, 주방.
뒤에 겐지.
서두르지 않으면 뒤처지실걸요. 방산 가동. 비행 모드 실행.
어우, 녹아버렸다.
뚜뚜님 안 보여요?
아, 이거 조금 깊게 들어야겠네.
와우. 괜찮아, 천천히 하면 돼.
네.
배우 위치 변경.
주방 빠졌어, 저기.
네. 신경이 빠졌어요.
비행 모드 실행.
아이고.
터졌나봐요.
아유, 그냥 녹아버린다.
이거 케어를 못 해줘요.
발모비!
네, 겐지 없어요.
저기 없으니까 한번 바로 들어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좀 깊게 들어갈게요. 깊게 들어가야 돼.
뭐야?
오른쪽.
아우, 정크, 정크.
이걸 왜 맞아? <clears throat>
저 어그로 많이 끌었는데. 안 되겠다. 빠져야지.
자유비행 배울 게 또 하나 생겼.
더 조심.
힐 되나요?
뭐야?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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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올라갈게요. 저와 함께 집중하시죠.
아, 그 저기 궁 있겠다. 다 궁 많이 있겠다.
에코 궁 있어요?
기동력 증가.
네, 돼요?
주방.
겐지 복제 개시. 겐지. 업그레이드 방지.
아, 나한테 없으려나?
목적지에 도착.
나이스. 할만한가? 할만한가?
시스템 성능 저.
힐 좀 제발!
아이고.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할만한데? 할만한데?
힐 되나요?
우리 모이라 원힐이에요.
완료.
저기 겐지 빼고 위도우 나왔어요.
오케이.
정크 빼고 토르.
탈모빔. 탈모빔. 탈모빔.
나이스.
탈모빔.
아, 나이스.
뭐요, 마스터님은 누구야?
잘 밀었다.
오.
탈모빔.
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